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미국 매체 1945가 우크라이나 전쟁 추이의 관점을 확고하게 규정했습니다. Sad Reality: The Ukraine War is now going Russia's way. 슬픈 현실, 우크라이나 분쟁의 추세가 러시아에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Sad Reality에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가 이기고 있으면 좋겠지만 슬프게도 그건 현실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저자는 이 매체 칼럼니스트인 예비역 중령 데니얼 데이비스입니다. 이 매체는 바흐무트 함락을 기점으로 전세가 완전히 러시아에 유리한 방향으로 결정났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 측은 전술과 작전에서 진보를 이뤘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워싱턴의 정책 입안자들은 미국이 전쟁에서 허를 찔리지 않고 국익이 훼손되지 않도록 전쟁이 흘러가는 궤적에 대한 이해를 업데이트해야 한다고 충고했습니다. 이 매체는 또 2022년만 하더라도 러시아의 전과가 저조했고 우크라이나가 선전했다고 봐도 무리가 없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모스크바는 임무를 수행하기에는 너무나도 적은 병력을 할당했고 4개 축선에 분산돼 장기전을 지탱할 보급이 부족했었다고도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키예프는 엄청난 손실을 입으면서까지 바흐무트 사수를 고집하다 결국 패퇴함으로써 궁지에 몰렸다고 말했습니다. 데니얼 데이비스 예비역 중령은 지금 우크라이나가 세계적인 딜레마에 직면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얼마 안 남은 전력을 최후의 공격 수단으로 사용해 점령지를 방어하는 러시아에 심각한 타격을 입힐 것인가가 첫 번째 옵션입니다. 두 번째는 러시아의 여름 공세를 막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가 됐든 키예프로서는 심각한 위험이 따릅니다. 지금 남은 전력으로 공세를 시도했다가 실패하면 키예프는 그냥 괴멸입니다. 데이비스 예비역 중령은 키예프가 계속 싸우다가는 영토만 더 잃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러시아가 여름 공세를 시작해도 막아낼 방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미국은 이미 키예프에 줄만한 무기는 다 줬습니다. 온갖 game changer를 다 제공했지만 밑빠진 독에 물붓기입니다. F-16도 주느니 마느니 미국은 뒤로 빠지면서 엉거주춤하고 있습니다. 미 합참의장 마크 밀리는 F-16이 magic weapon이 될 수도 없고 유지비가 엄청나 효율적이지 못하다고 인정했습니다. 이제 game changer 대신 magic weapon이란 표현이 등장했습니다. Game changer란 단어를 계속 쓰기가 민망했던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분쟁이 내년까지 지속될 경우 미국은 지금까지 제공했던 만큼의 무기를 줄 수 없습니다. 데이비스 예비역 중령은 미국은 내년에 무기를 지금처럼 줘서는 안 되며 유럽이 더 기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키예프만이 계속 싸울지 협상을 추구할지를 결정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키예프의 희망보다는 미국민의 안전을 보장할 의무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유럽 국가의 지원 부담을 전가하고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모든 유형의 안전보장에 동의하는 함정을 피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분쟁의 추세가 서구인들 관점에서 보면 화가 날만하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모스크바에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다고 거듭 지적했습니다. 데이비스는 또 미국이 지는 전쟁에 베팅하려는 유혹을 피하고 자국의 미래 안보를 최대한 유지하면서 갈등을 결론짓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